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야, 게임 그지 같네 이거. 아, 그래도 게임 화면은 되게 알록달록 해가지고 이쁘다. 야야, 얘 갈 때 잡아. 못 가게 잡아. 어? 야야야야야. 야, 이 비켜라, 씨. 아, 왜 다 잡고 있어, 얘는? 아유. 아, 이런 키가 또 있구나. 아, 나 이런 걸 몰랐어. 아, 이러면 게임이 쉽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야야야. 자빠져, 자빠져, 그냥. 아, 야, 야, 비켜봐. 야야야. 아, 야, 이렇게 돌아야 되는구나. 아, 아이씨. 아, 비켜봐. 오, 오, 저거 뭐야. 아, 아유. 아유, 아유. 아, 제발, 제발. 점프, 점프. 아, 이거 뛰어, 이거 그냥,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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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야? 여긴 또 어디야? 야, 야. <laughs> 아, 귀엽네, 쟤. 올라가, 올라가. 야, 어떻게 해야 돼? 뭐야, 뭐야. 아, 이게 그냥 잡는 게 아니고 서로 붙어 있으면 잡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어, 되게 잘한다, 사람들. 아이씨. 야, 또 나가, 또 나가. 어, 그래도 이번에 좀 잘했죠. 오, 코스튬, 코스튬. 입어야지, 입어야지. 오, 멋있어, 멋있어. 뭐야, 뭐야. 오, 멋있었어, 멋있었어. 아, 수박 춥겠다고? 아, 그래서 옷 입혀줬어요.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새로운 옷을 입고 열심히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수장 당하는 건가? <laughs> 네가 고생이 많다, 수박아, 나 때문에. 아, 근데 게임 매칭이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되네. 근데, 아, 이거 키가 나는 방금 이 다이빙 하는 걸 처음 알았어. 다이빙도 있네. 다이빙은 놀랐군요. 어떻게 여러분들 점심 식사는 하셨나요? 인원수 다 찼다, 이제. 플레이 방법. 아, 이거 아까 그 맵이네. 배스킨라빈스 맵. 배고프다고? 아, 뭐 먹으면서 봐야지, 어떡해. 아, 나 진짜 이번에는 다이빙 스킬도 알아왔으니까 이제 안 진다.
가보도록 하지요. 아유, 왜 맨 뒤에서 시작하냐. 아유. 아, 아이씨, 잡지 마봐. 야야야. 오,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제발. 아, 잡지 마, 잡지 마. 아, 잡지 마봐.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좋아, 좋아. 깜짝이야. 떨어지는 줄 알았다. 야야야, 야야야, 아유, 씨. 다시, 다시, 빨리. 저만 떨어진 거 아니죠? 다시 떨어졌죠? <laughs> 다이빙 하는 거 봐. 일로 와, 일로 와. 저렇게 점프를 해서 다이빙으로? 아닌데? 아, 이렇게 하면 점프를 하고 하면 더 뛸 수 있구나. 좋은 거 배웠죠? 게임이 그지 같네, 그냥. 야. 와, 벌써 5명이나 들어갔어? 아, 나 진짜 어느 게임이든 고인물이 문제야. 올라갈 수 있나, 이거? 아, 못 올라가네. 야, 같이 가자, 친구야. 좀만 기다려줘. <laughs> 아, 근데 이게 자꾸 떨어져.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제가 점프할 때를 노리자. 오케이, 오케이. 아, 벌써 되게 많이 들어갔네. 야야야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야, 야, 야. 점프! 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사람들이 보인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좀 익숙해졌죠? 좀 익숙해졌죠, 게임이? 좋아요. 야, 야, 아이씨. 고수들 사이에 낀 뉴비. 그러니까, 야, 어떡하라는 거야? 이 고인물들이 문제야, 이거. 어? 안 돼! 알았어, 이제 딱 정했어. 나의 목표치. 딱 요거, 이거 결승선에 처음 딱 들어가는 순간 바로 게임 끈다, 내가. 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너무 어려워, 게임이. 근데 너무 귀여워. 그래서 화도 안 나. <laughs> 게임이, 아, 너무, 진짜 너무 짜증나는데 너무 귀여워서 화가 안 난다. 아, 나 진짜 결승선 한번 들어간다. 결승선을 위해서. 20초 후 게임이 시작된다네요. 5초 후 시작됩니다. 플레이 방법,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 아, 이 어질어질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 할 수 있다.
야야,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아, 달려, 달려. 아, 애들이 막 점프하면서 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야야야, 야야야. 아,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야야야, 아, 어떻게 된 거야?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지금 잘하고 있죠? <laughs> 어디가? 아, 뭐야, 뭐야. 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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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야 돼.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오, 오. 야, 야, 어떻게 잘 왔죠? 어떻게 잘 왔죠? <laughs> 어떻게 한 거야? 저기 앞에가 결승선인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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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야, 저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다. 보내고, 보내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 들어갈 수 있어. 나 성공할 수 있어. 진짜 이번에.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두 명인데? 사실. 아. 와, 진짜 저 눈앞에서. 와, 너무 아까워. 아. 아, 진짜 아깝다. 그죠? 아, 오케이. 근데, 아, 이제 희망을 봤어. <laughs> 오케이, 알았어. <laughs> 솔직히 이 판 하기 전까지는 가망이 없겠는데 생각했는데, 희망을 봤다. 할 수 있다, 이제. 발전이 있네. 그죠, 그죠. 발전이 있죠. 플레이 방법. 얼어붙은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 아, 자꾸 처음 보는 맵을 주면은 힘든데. 어떡하지? 그래도 해보자. 얼어붙은 장애물이라 그러면 되게 미끄러운가? 아, 이거는 저기, 저 바람 송풍구를 타고 결승선에 들어와야 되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맵을 미리 파악을 좀 해야겠네. 이렇게 보여줄 때. 야, 야, 다 죽여. 아, 비켜봐, 임마. 달리기도 제일 느리죠? <laughs> 아, 이 게임이 너무 귀엽다, 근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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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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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씨. 가는 데마다 쫓아오네, 이거.
<laughs> 아이, 귀여워. 야야야야야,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제발, 일어나봐. 넌 할 수 있어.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아, 저게 송풍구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점프하면 안 됐네. 아야야야. 의지 같은 게임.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얼마 안 남았다. 어, <laughs> 슈퍼맨. 아, 또 실패하겠는데? 아, 큰일 났. 아, 여기로도 갈 수 있구나. 아, 씨. 아, 사람들이 너무 잘한다, 이거. 레벨이 안 맞는데, 나랑? 아, 진짜 결승선 한 번만 들어가 보고 싶다. 이게 그리고 결승선만 딱 들어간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닌 것 같던데? 이제 결승선에 통과하면 이제 그 또 통과한 사람들끼리 또 경쟁을 하고 경쟁을 해서 이제 최종 1등을 가리는 그런 식의 게임인 것 같더라고요. 결승선 한번 들어가 봤으면 좋겠다, 진짜.